한 달에 한 번씩 해외 연결하고 있죠. 여기는 식량위기 현장입니다. 국가연구기관인 농촌진흥청과 함께 아프리카, 중남미, 중앙아시아 곳곳에서 기후위기로 고통받는 사람들을 위해 대한민국의 농업기술을 전해주는 식량위기 해결사들을 직접 만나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농촌진흥청 코피아센터의 박장환 소장님 연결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소장님.
네, 안녕하세요.
네, 소장님 계신 곳을 말씀드리면 저희 퀴즈 정답이 공개돼 버려서요. 우선 <laughs> 퀴즈 정답부터 풀고 가겠습니다. 문제가 적도 한가운데 있는 이 나라는 남미 안데스 산맥에 있어서 수도 퀴토는 해발 고도가 2850m나 높습니다. 한쪽에는 아마존 열대 밀림지대가 있고요. 최근 세계에서 가장 큰 아나콘다 뱀이 발견되기도 했는데요. 이 나라는 어디일까요? 1번 에콰도르, 2번 요르단인데 정답은 몇 번인가요, 소장님?
1번 에콰도르입니다.
네, 소장님은 에콰도르, 코피아센터 에콰도르 소장님이십니다. 저희 문자 보내주신 청취자분들 중에서 6657님이 공부는 꼴등에서 1번 찍어봐요. 1번 에콰도르 <laughs> 하고 보내주셨는데요. 네. 에콰도르 시차가 우리랑 14시간이 난다고 하는데요. 지금 한국이 오후 6시 41분인데 지금 에콰도르 수도 키토는 몇 시인가요, 소장님?
예, 에콰도르는 지금 현재 새벽 4시 40분입니다.
아이고, 새벽 4시 40분에 일어나서 인터뷰를 해주시다니 너무 감사합니다.
네, 괜찮습니다.
예. 에콰도르가 어떤 나라인지 먼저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소장님.
네, 에콰도르는 그 스페인어로 그 바로 적도라는 뜻입니다. 예, 말 그대로 적도의 나라이지요.
네.
예, 그 남반구와 북반구를 가르는 정중앙선, 즉 위도 영도상에 이 나라 수도 끼토가 위치하고 있어요. 이곳 끼토에서 약 30분 정도 떨어진 곳에 적도탑이라는 그런 유명한 관광지가 있는데요. 전 세계에서 이 적도탑을 보려고 많은 사람들이 방문하고 있지요.
네. 위도가 0도면 딱 적도에 있네요, 정말. 여기 8217님이 에콰도르 예전에 미션이라는 영화 배경 장소로 알고 있는데요.
음.
천연의 정글 숲과 동식물의 보고라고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내주셨네요. 네. 적도 한가운데 있고 해발이 2800m가 넘으면 한국 사람이 가서 적응하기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요. 선생님 지금 계신 곳이 어디고 살기에 괜찮으신가요?
예, 제가 있는 곳이 이제 2850m입니다. 예. 예, 저는 3년 전에 여기 도착했고요.
네.
원래 4년째 생활하고 있습니다. 예, 처음에 이곳에 왔을 때 적응이 잘 되지 않아가지고 몸무게가 최고 10kg까지 감소되었어요.
와.
그러나 지금은 많이 회복되어서 한 5kg 정도까지 회복되었어요.
네, 여러분 그 보이는 라디오 유튜브에서 보시는 분들은 소장님 현지에서 그곳 전통 의상 입고 찍으신 사진이 있어요. 이 유튜브 실시간 유튜브에서 보시면은 에콰도르에서 찍은 거기서 농사 지을 때 장면이나 이 찍은 사진들 올려주셨습니다. 에콰도르가 아무래도 엘니뇨 현상 영향이 크지 않을까 짐작을 하는데요. 현지에서 느끼는 기후 위기 상황은 어떤가요, 소장님?
네, 맞습니다. 그 에콰도르는 바로 옆에 그 드넓은 태평양 바다가 있어서요. 그 해양성 기후를 받을 수밖에 없고요. 특히 그 엘니뇨 같은 그런 이상 기후 현상이 많이 받고 있습니다. 지금 또 이곳 남부 저지대 지방에서는 비가 많이 내리고 있고요. 그 심한 홍수로 아주 그 피해가 큰 편입니다.
네. 그러면 거기서 과연 어떻게 식량 해법을 펼치고 계신지 궁금하거든요.
예, 저희들은 주로 이제 에콰도르 고산지에 그 영세 소농민들을 대상으로 그 식량 안보와 그 삶의 질 개선을 위해서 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잘 아시다시피 이곳 에콰도르는 안데스 산맥 해발 2500에서 3800m 그 고산지를 따라서 가난한 그 삶을 꾸려가는 인디오 원주민들의 농부들이 많이 살고 있거든요. 그래서 고산지 기후 특성상 또 거기에서 재배 가능한 식량 작물들이 많이 제한되어 있어요. 그리고 생산성이 아주 낮아요. 그래서 저희 코피아 센터에서는 이러한 그 고산지에서 잘 자라는 작물을 골라가지고 생산성을 높이고 그 아울러 농가 소득을 증대시켜서 그 가난한 농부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것이 저희들의 가장 큰 목표이지요.
네. 저희 보이는 라디오에 보내주신 사진 중에서 밭에서 이 손으로 작물을 들고 찍으신 사진이 있는데요. 이게 홍당무 당근처럼 보이기도 하고요. 여기 계신 분들이 원래 재배하시는 그 전통 작물인가요?
음,
이렇게,
예, 그게 아마 감자일 겁니다.
감자요.
예, 예.
네. 지금은 또 이곳 농민들과 같이 활동하시면서 찍은 사진이 나오고 있는데요. 현재 그곳에서 활동의 성과는 어떤가요?
음.
네. 이곳 그 안데스 고산지에서는 주로 많이 재배되고 있는 식량작물이 감자와 옥수수입니다. 또 곡물로는 이제 보리, 밀, 끼노아 같은 이런 작물들이 재배하고 있는데요.
네.
저희 코피아 센터에서는 주로 이제 주식인 이 감자가 주식이에요. 감자의 생산성을 증대하기 위해서 지난 한 10여 년 동안 그 한국의 앞선 기술을 도입해가지고 감자 수량을 예전보다 약 한 40 내지 50% 이상 증대시켰습니다.
네.
그리고 또 감자 다음으로 많이 재배하는 것이 옥수수이거든요.
네.
옥수수도 마찬가지로 그 한국의 우수 품종 보급과 아울러서 그 미생물을 활용해서 그 친환경 재배 기술을 도입시켰어요. 그래서 생산성 증대와 아울러서 생산 비용 절감으로 농가 소득을 이전보다 약 한 30% 이상 증가시켰습니다.
네. 미생물을 활용한 친환경 재배 기술을 도입했는데 이게 오히려 생산 비용이 절감되고 그래서 농가 소득이 30% 이상 증가했다고 하시니까 참 놀라운데요.
예.
아까 그 감자 들고 계신 사진도 보면서 무슨 감자가 저렇게 큰가 하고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음.
예, 감자 맛은 우리나라 감자랑 비슷한가요?
예, 그렇습니다. 여기도 품종이 많고요.
아, 네.
여기도 주식이 감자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품종을 많이 재배하고 있고요. 아주 맛이 뛰어납니다. 예.
아, 아까 현지 농민들과 함께 찍은 사진도 있었는데 그곳에서 같이 일하면서 겪는 여러 에피소드도 궁금합니다.
예. 뭐 특별히 에피소드라고 할 만한 것은 없고요.
네.
제가 항상 고맙게 생각하는 것이 있는데요. 이러한 그 고산지 농문을 방문할 때마다 빈농들의 그 정성스럽게 음식을 준비해 나와요. 그래서요. 그래서 저희들이 삶은 감자라든가 옥수수, 뭐 아바콩이라고 이런 데 있는데 콩이 한국 그 강낭콩보다 조금 더 큰 콩이 있어요.
아, 네.
또 치즈하고 이런 것들을 아주 정성스럽게 그 내놓는 그런 순박한 농부들의 인심과 그리고 아주 반갑게 맞이해줘요.
음,
그래서 늘 그런 고마운 마음들이 항상 기억에 남아요. 그리고 그 사람들은 현재 생활에 절대 불만이 없어요.
네.
그래서 매사를 즐겁게 살면서 행복 지수가 오히려 우리보다 더 높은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결코 불평하고 불행하다는 생각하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어쩌면 우리가 이러한 것들 좀 배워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고 그래요.
네.
그리고 또 인디안 원주민들은 원래 그 조상 대대로 내려오는 그 전통에 대한 자부심이 아주 높아요.
네.
대단히 높고 결속력이 아주 강하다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예.
네, 정말 그곳 분들과 가족처럼 지내신다는 느낌이 말씀에서도 느껴지는데요. 저희가 나와주신 소장님들께 꼭 여쭤보는 질문이 있습니다.
예.
그곳에서 오랜 시간 생활하시면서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 업무적인 어려움도 좋고요.
음. 네. 예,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곳 그 고산지 적응이 처음에는 매우 어려웠습니다. 지금은 어느 정도 많이 적응되었지만요. 그 한국과는 아주 지구 정반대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처음에 이것이 왔을 때는 음식부터 낯설었는데요. 예를 들면 저는 해장국이라든가 이런 콩나물국, 그런 미역국을 매일 아침에 즐겨 먹는데 여기서는 그런 국거리 문화가 없어요.
네.
<clears throat> 그래서 저는 처음부터 조금 이제 그런 음식 문화에 조금 이렇게 있었지만은 지금 뭐 나름대로 방법을 개발해서 잘 하고 있고요.
음.
그리고 또 올 때부터 저는 집사람과 같이 동반해서 이전을 해왔기 때문에 그 남들처럼 뭐 향수병이라든가 이러한 그 외로움은 적었습니다. 다만 작년에 제 어머니께서 이제 12월 때 돌아가셨는데 임종은 물론이고 그 장례식조차 참석하지 못해서 내내 이제 가슴이 좀 아픕니다.
아. 네.
왜냐하면은 이곳에서 출국해서 한국까지 도착하기까지는 최소한 3일 이상이 걸리거든요.
네.
음.
네. 그렇죠. 그게 참 그래서 임종을 지키지 못한 건 다들 참 오래 남는 것 같아요, 이 슬픔이. 네.
예.
그 진짜 적도에 있는 고산 지역 국가에서 농민들과 함께 동고동락하고 계신 거니까요. 어머님께서 하늘에서 자랑스러워하셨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laughs> 좀 그런 측면도 있죠.
네.
예.
네, 자랑스러우셨을 겁니다. 끝까지.
예.
선생님, 그 가족분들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이나 함께 듣고 싶은 노래 신청해 주시면 저희가 마무리로 틀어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제 지금 부모님은 두 분 다 돌아가시고 안 계시고요.
네.
예, 고향에 계신 그 큰형님 내외하고 누님 내외 그리고 남동생 그 내외가 있습니다. 그래서 안부를 좀 물어보고 싶고요. 또 고향 친구들에게 보고 싶다는 말씀을 좀 전해드리고 싶네요.
네.
그리고 제가 듣고 싶은 노래는 어릴 때 많이 좋아했던 그 나훈아의 머나먼 고향을 좀 듣고 싶네요.
네. 농촌진흥청 코피아 에콰도르 센터의 박장환 소장님, 고향 친구분들, 형님, 누나, 동생, 가족 여러분 듣고 계시죠? 나훈아의 머나먼 고향입니다. 감사합니다, 소장님.
네, 감사합니다.
네.